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순종을 조건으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도무지 순종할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탄식하셨습니다. 목이 곧다는 것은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버티는 모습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목이 곧은 대표적인 예는 뱀입니다. 뱀은 자신을 위협하는 상대가 나타나면 목을 곧게 세우고 싸움을 준비합니다. 코브라 같은 독사는 부러질 듯 목을 곧게 하여 공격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며 불순종하고 배반했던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왕국 유다마저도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었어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교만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레갑 사람들의 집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포도주를 권하자 그들은 거절하며 이유를 말했습니다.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레갑 사람들은 조상의 유언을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장막에서 유목을 하며 사는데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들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은 레갑 사람들의 철저한 순종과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불순종을 비교하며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하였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대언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닫았고 그들을 박해했을 뿐 아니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을 향한 진노와 심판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레갑 사람들에게 주어진 명령은 너무나도 엄격하여 지키기 어려웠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명령은 보편타당하여 누구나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 레갑 사람들에게 주어진 명령은 그들의 조상의 명령이었습니다. 따라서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었고 적당히 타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레갑 사람들은 대를 이어 끝까지 온전하게 조상의 명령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충성스러운 모습을 계속 지켜보셨습니다. 반면에 유다 백성들에게 주어진 명령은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 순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진노하시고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순종한 레갑 사람들에게는 복을 선언하셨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남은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레갑 사람의 조상인 요나답은 후손들에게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레갑 사람들은 성결하게 살았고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레갑 사람은 유일한 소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우리 앞에도 두 길이 있습니다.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순종의 길에는 생명과 복이 있고 불순종의 길에는 사망과 저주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느 길을 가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를 다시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전히 순종하는 삶으로 생명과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